우리 메주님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
아하하하.
저 아까 노래 불렀잖아요.
어, 언제요?
<laughs> 아, 아까 저기 번개 사장님이 막 노래 부를 때 찍었던데 아니에요?
네. 아, 아, <laughs>
아, 말은 못하고 노래나 하든지.
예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노래 하시려고요? <laughs>
아니, 집에도 못 가셨잖아요.
아니, 못 간 게 아니고 안 간 겁니다. 괜찮습니다.
그러니까 뭐 애, 애도 있고 그렇잖아요.
예. 뭐, 집이야, 뭐, 언제든지 가, 예, 뭐, 언제든지 가면 되는 거고. <laughs> 예.
맞아요. 저도 이제 어머니 지금 혼자 계시는데 못 갔어.
예. 예.
<laughs> 근데 뭐 어떻게 해요?
아이고, 참.
할 수 없죠. 여기가 더 급한 일.
아, 진짜 우리 메주님 정말 애, 애국, 진정한 애국자십니다. 예.
아이, 그 무슨 소리.
예, 우리, 어, 시청자, 애국동지 여러분 잘, 어, 기억해 주세요. 우리 메주님 국토대장정에서도, 예, 정말 큰 역할을 하시고, 어, 또, 어, 지금 사생결단 팀, 어, 태극기 집회에서 또 질서, 질서를 잡아주시는 또 중요, 중요한 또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메주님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서청대에서, 서청대에서 또, 어, 진짜 여러 가지 참 그 허드렛 일, 예, 이런, 이런 일 정말, 어, 아, 이 참, 어, 정말 눈살 하나 안 찌푸리시고 정말, 어, 열심히, 어, 참, 어, 활동을 해주고 계십니다.
사무장이 할 일이에요. <laughs>
우리, 어, 제가, 제가 그 메주님이라고 자꾸 이야기하기가 뭐한데, 매주 우리,
어, 별- 아, 제 아이디가 메이지예요.
예, 그러니까요. 예, 예, 예. 참 보시다시피, 어, 외모는 메주가 아니고 미남이십니다. 미남.
아유, <laughs>
예. <laughs> 메주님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저도 내년에는 환갑이에요.
예. 아, 그러니까 말입니다.
그러니까요. 아, 너무 그래서 다음 해가 이게 진짜 뭐 이상하게 뜻깊어요.
예.
뜻깊고 잘 되겠죠.
예.
<laughs> 고맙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잘 드세요. 다 헤쳐놓은 것 같아. 다 남 같으면. <laughs> 아니, 되지도 않게 막, 막 드셔. <laughs> 저렇게.
아, 좀 익어야 뒤집어야 되는데 그냥
근데 형님들, 그, 우리 그, 재산 아니고 그 설날 때 어머님들이 해주는 거 아니면 제, 저 와이프가 해주는 거 우습게 보셨죠? 예? 이렇게 힘든 걸 모르, 모르셨죠? 해보니까 힘들죠?
그러니까요. 그냥, 그냥 드시기만 했지. 진짜 해보니까 우리 저기 형제님은 막 그냥 그 계란, 계란이랑 밀가루랑 거꾸로 막 하셔. 맨 처음에 털어를.
그랬어? 어제 오늘 집중하느라 힘들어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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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.
컵, 컵만, 생강차 여기 따뜻해요. 컵, 꺼내서. 고기 뒤에 라면이 있는데.
죽에서 드시면 되고. 기름을 좀 더 넣으세요.
끓었어요?
바깥에서는 그렇게
네. 이건 끓여온 거기 때문에 데피기만 하면 돼요. 동, 동기사님 아무것도 못 드셨잖아. 좀, 전 좀 드시지, 전.
기름을 더 넣어야지. 이러면 죽이 되지, 죽. 킹오일 분명히 분명히 저, 저 캐비넷에 후레쉬 피면 나오는 거.
뭐?
킹오일. 핸드폰으로 후레쉬.
컵 저쪽에 있어요, 컵 저쪽에. 내 컵. 저희 컵.